안녕하세요, 박상봉입니다. 오늘은 SRX 모델인데 지금 유압장치가 안 돼가지고 컨트롤러를 교체 후에 지금 유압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 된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왔습니다. 일단 증상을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모델은 SRX 14고요. 정상적으로 유압이 정상적으로 다 작동이 됩니다. 리프트도 되고, reach도 되고, 틸트도 되고, side shift도 되고 다 됩니다. 다 되는데 이게 리프트를 내린 상태에서, 리프트를 바닥까지 내린 상태에서 reach를 당기거나 이러면 지금 이와 같이 113번 not possible이라는 에러가 뜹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왜 안 되느냐 해서 지금 정비하시는 분이 뭐 cantilever라든지 조이스틱이라든지 이거를 교체하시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컨트롤러를 지금 신품으로 교체한 다음에 이 설정 값을 세팅을 안 해줘서 지금 이와 같은 에러가 뜨는 겁니다. 지금 요 에러가 뜨는 거는 고장이 아니고 이 지금 포크가 내려간 상태에서 작동이 안 되게끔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설정을 해제를 해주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일단 해제하는 방법은 핸드셋을 연결하신 다음에 자, 유압 컨트롤러로 들어가서
현재 좀 어디 보다.
핸드셋은 어디 꽂아도 상관없어요. 그 set 모델로 유압 컨트롤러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미오 컨트롤러에 지금 핸드셋을 꽂아놨어요. 그러면 발판 밑에 있는 주행 컨트롤러에 꽂아도 되고 유압 컨트롤러 꽂아도 되고 뭐 EPS 컨트롤러 꽂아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set 모델로 진입을 해서 유압 컨트롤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set 모델 있죠. 지금 set 모델 지금 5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유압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set 옵션에 들어가시면은 자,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 low limit possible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on 되어 있는 상태를 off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off로 변경하시고 저장하시고, 자, 작동 한번 해볼게요. 자, 포크를 내린 상태에서 reach를 당기게 되면 자, 정상적으로 들어오죠. 자, 기능이 지금 해제가 됐기 때문에 이제 reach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이 컨트롤러를 교체하고 나서 이 설정치를 세팅을 안 해주시고 그냥 컨트롤러만 교체하시고 그냥 가시면은 이 작업하는데 불편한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교체한 다음에는 꼭 필요한 세팅을, 사용자가 원하는 세팅을 해주고 가셔야지 사용자들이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Low limit PER 같은 경우에 저기 내용을 보면 자, 포크 높이와 reach function의 설정의 조합에 따라 일부 올리기 내리기 reach in out 기능을 설정합니다. In-out 기능을 결정합니다. On 상태에서는 reach in 상태의 마스터를 완전히 내리기 작동이 불가합니다. 이와 같이 이 기능이 켜져 있으면 reach가 마스터 완전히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는 reach가 작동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 기능을 끄시려면 off로 하셔야 된다 라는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SRX 모델이 많이 판매가 안 됐기 때문에 정비하시는 분들이 이와 같은 기능이나 내용에 대해서 잘 몰라요. 일단 유압 장치가 안 돼서 지금 그 9번 FT 아웃풋이 에러가 떠가지고 유압 장치가 아무것도 안 됐어요. 그 상태로 그냥 컨트롤러만 교체하시고 유압 장치가 정상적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그냥 가셨어요. 근데 그 작업자분이 이와 같은 불편을 또 얘기하셔가지고 이게 이제 고장인 줄 아시고 또 다른 부분을 계속 점검을 하시고 하시는데 이거는 고장이 아니고 요 컨트롤러의 세팅 설정치를 변경해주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이상입니다.